어, 고맙습니다. 사실은 후보가 저보다 한 번 전에 전화 왔습니다. 또 변화해야 될 점이 너무 많아. 그동안 이제 열 번의 선거 동안 선거 때마다 특히 이제 대통령 선거 종용 때부터 자치분권이라고 강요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지하수는 지금뿐만 아닙니다. 저 혼자 공부하면서 따라간 이성훈도 있고 내가 이제 백팔십 년 정도 제주도 해가지고 삼십. 그 다음에 이제 동네 제가 출마하려고 하는 이유는 제주개발특별법이 제주도에 발을 디딘 게 근 삼십 년 세월이 됐습니다. 그 삼십 년 전에 우리 도민들한테 제주도에서 제시했던 것은 참으로 정말 그, 어, 훌륭한 그런 그 청사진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삼십 년 세월 동안에 변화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제주도에서 살아가고 있는 도민들 중에 어, 평, 근로자들, 근로자들의 평균 임금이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대한민국에서 제일 최하위입니다. 꼴등입니다. 특별법 때문에, 특별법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땅을 많이 외국인들한테도 팔고 외자 유치도 하고 건물도 많이 짓고 별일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도민들의 소득은 특별법 안 한 도시의 수준보다도 여전히 최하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많은 개발을 했는데도 그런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뭔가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동안 제주도를 그렇게 파헤치고 그렇게 많은 땅을 중국 자본한테 팔고 그렇게 많은 토지를 육지 자본가들한테 팔고 재벌들한테 팔고 이렇게 해서 거둬들인 수익의 이익의 칠십 퍼센트는 그런 사람들에게 돌아가고 대략 볼 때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도민들한테 돌아오지 않았다고 저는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느 도지사도 이 특별법을 어떻게 가야 될 건지에 대한 올바른 고민, 올바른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니다. 아, 제가 그래도 그동안 제주도 도의회 역사에서 최연소로 당선돼서 지금까지 그 기록을 갖고 있고, 또 도의회 도의원 중에서 사선 도의원은 김영훈 전 의장과 저하고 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록을 사실 제가 정치를 포기하려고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여기서 멈춰버리면은 과연 누가 이 잘못된 길을 바로잡을 것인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이제 제가 이제 공, 공약에 대해 가지고 몇 가지 말씀, 대표적인 제가 얘기하고 싶은 공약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정말 도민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실천해보고 싶은 생각 때문에 사실은 집사람이 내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내, 좋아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선거에 뛰어들었습니다. 지지율 아직까지는 네 사람 중에 삼 등이다, 삼 등입니다만은 아마 저의 이제 이런 생각들, 저의 정책들이 나가면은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지 않겠는가 생각이 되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출마 선언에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유인물로 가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내는 공약들, 제 공약들을 갖다가 몇 가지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그동안 개발 위주로 정책이 갔는데 저는 앞으로는 이거는 중단시키겠습니다. 이제는 개발이 아니고 보존이다. 자, 호텔이 남아돌고 골프장이 남아돌고 뭐 위락시설이 남아돌고 전부 다 지금 남아돌아가지고 요즘 뭐 경기가 엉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분간 어느 시점까지는 개발보다는 보존으로 가야 된다. 개발을 하더라도 정말 우리 도민들이 이 땅은 정말 불모지다. 개발할 가치가 없다. 이런 땅에 대해서는 개발을 해야겠죠. 그러지 않고 중산간 이상을 지금까지 망쳐놓은 이런 정책, 그리고 또 도민들 개인이 갖고 있는 재산들을 외국에 파는 정책, 이런 것들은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개발 기조에서 보존 기조로, 기조로 전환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제가 내건 얘기 중에 하나는 그런 보존과 더불어 가지고 환경에 대한 보존과 더불어 중요한 것은 평화의 섬으로 가야 된다. 무슨 얘기냐? 요즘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항상 전쟁이라는 단어를 갖다가 고민해야 되는, 그리고 또 외세, 외세, 외부의 강대국들의 힘에 할 수 없이 끌려다녀야 되는 슬픈 현실입니다. 자, 미국 트럼프의 한마디에 우리가 기가 죽어야 되고, 중국의 시진핑의 한마디에 기가 죽어야 되고, 그 삼십육 년 우리를 짓밟은 아베가 와가지고 감히 우리한테 내정 간섭을 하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벗어날 때가 됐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 어, 지금 핀란드의 영으로 되어 있는 올랜드라는 섬이 있습니다. 이 섬은 과거에 유럽의 강대국들에 의해 가지고 늘 짓밟혔습니다. 그런 어느 날 중, 영세 중립의 섬으로 승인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 짓밟아온 나라들로부터. 저는 우리 제주도가 앞으로 살아나갈 방법 중에 하나는 북한과 남한이 공존하는 도시, 북한의 행정, 사회, 문화예술, 학술, 스포츠 이런 것들이 제주 땅에서 제주도민들과 함께하고, 또 이런 것들이 외국에 알려지고 외국에서 제주도로 찾아오고, 그래서 세계의 유일한 남한과 북한이 공존하는 평화의 섬으로, 섬으로 인정받는다면은 제가 볼 때는 싸구려 관광 안 해도 세계 각국에서 과연 제주도가 어떤 섬인데 가장 힘들다는 북한을 끌어들여서 같이 살아가는가, 이런 주제의 관심의 대상이 돼서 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관광이야말로 정말 후회 없는, 우리가 강대국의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우리 한민족이 당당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제가 꿈꾸고 있는 평화의 섬. 그 평화의 섬은 전제가 영, 어, 중립, 그리고 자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무장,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이 섬은. 그렇게 된다면 이 섬은 앞으로 영원토록 후손들에게 아무런 걱정 없이 넘겨줄 수 있다. 이건 제 꿈이 아니, 저거 꿈 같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미 다른 외국의 섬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제도를 제주에 도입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주도의 새로운 사업으로 해서 새로운 일자리로 해서 생활세제에 대한 전면적인 친환경 생활세제로 전환시키는 사업을 갖다가 해야겠다. 이것은 단순히 지하수만의 문제가 아니고 지하수는 지금 어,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가고 있는 지하수도 있고 또 시골 같은 데는 아직도 이제 그 또 자연 침투식으로 해가지고 흘러가는 이제 그런 생활세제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바다로 흘러가는 것들은 우리 인근의 바다를 갖다 황폐화시켜가지고 가까운 바다에는 어, 어족자원이 그리고 어족자원이 황폐화 거의 뭐 멸종위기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이라도 우리는 앞으로 이거에 대한 대책을 도 차원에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설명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지하수의 어 양적 질적 보존은 그렇고 양적 보존, 보존은 앞으로 모든 골프장은 스스로 빗물을 받아서 공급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도록 지하수 원수대금을 갖다가 대폭 인상시켜야 된다. 그리고 농업용수인 경우에도 한라산 중심으로 해서 한라산 중하단 부분에 대규모 지하수, 어, 어, 대규모 지표수를 갖다가 포집할 수 있는 저수시설을 갖다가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어, 어, 뭡니까 저류지에 대해 가지고도 어, 사회복지와 관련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복지에 대해 가지고는 밤새도록 토론을 해도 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만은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장애, 우리 장애 당사자들에 대한 어, 그 복지 수요에 대한 욕, 복지 욕구에 대한 수, 그 충족은 당연히 우리가 뭐 지금까지 정책 이외에도 당연히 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어, 시간이 날 때 하나씩 말씀드릴 거고, 대표적인 사회복지 전반에 관련해 가지고 무엇이 필요한가 이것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주도 내 사회복지 시설단체가 약 사백 군데 정도 될 겁니다. 거의 그 중에 대부분은 도비와 국비로 지원을 받아서 종사자에게 급여를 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더 이상 이렇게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종사하는 분들이 긍지를 갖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게 하려면은 이분들에 대해 가지고 약간만 더 예산이 투입되면은 준공무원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준공무원화를 시키게 되면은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희망을 갖고 정말로 헌신적으로 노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앞으로 반드시 어느 누가 도지사가 되든 이 부분을 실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또 그분들에 대해서 복지재단 설립이라든지 뭐 사회복지 종사자 공제회라든지 연수원 설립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이제 제가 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충, 어, 마지막으로 큰 것 하나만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박 최고 운임제라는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모든 섬의 주민들은 육지 나갈 때 단돈 오천 원만 내면 나갈 수 있는 게 우리나라 도서 주민에 대한 정책입니다. 백령도에서 인천 나가는 분들이 왕복 만 원이면 왔다 갔다 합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섬에 거주하는 분들은. 대한민국에서 딱 한 군데, 제주도만 그 혜택을 못 보고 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이 사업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 어, 이천팔 년도쯤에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제주도에 거주하는 어르신들 칠십 대 이상 노인 중에 팔 퍼센트 정도가 태어나서 돌아가실 때까지 단 한 번도 육지 구경을 못하고 계시더라 이겁니다. 저 충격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아이들이 방학 때 엄마 손 아빠 손 잡고 육지 한번 올라가려면 그 교통비만 해도 한 집안에 보통 뭐 오륙십만 원이 뭐 백만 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학 때는 뭐 백, 돈 백만 원 그냥 나가, 나갑니다. 자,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장애인들한테, 우리 가난한 이웃들한테, 우리 어르신들한테 단돈 오천 원만 주면은 목포든 완도든 갈 수 있다고 해보십시오. 얼마나 즐거운 시간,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육지에 가서 마음껏 여행도 하고, 아이들은 더 넓은 세상 가서 많이 보고 느끼고 배우고, 이런 것들이 왜 뒷받침 안 되냐 이겁니다. 저는 한꺼번에 모든 도민을 못한다 하더라도 단계적으로 우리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분들한테, 그런 분들 우선으로 단돈 오천 원에 단돈 만 원에 육지를 나들이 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저는 꼭 하고 싶습니다. 제가 사실은 제가 사실은 이런 공약들이 어, 어떤 뭐 전문가들하고 전문가들한테 뭐 대학 교수라든지 뭐 저 박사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이 귀동냥에서 배운 게 아니고, 그동안 제가 거의 이십 년 이상의 세월을 도의회, 도의회와 관련됐고 선거에 나왔고 이렇게 하면서 제 혼자 늘 고민했던 것들입니다. 사실은 어느 한순간도 야, 이거는 정말 꼭 해봐야 되는데 하는 생각을 놓쳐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공약들이 정말 우리 도민들한테 가장 깊이 다가가고, 그래서 도민들이 이런 공약들을 또 기억하고, 그래서 이걸, 이, 이런 공약을 실천할 수 있는 후보자를 선택해 주실 것을 정말 간절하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이런 공약들이 설령 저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제가 당선되기까지 만약에 능력이 부족해서 선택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저 아닌 다른 도지사 후보들이 이런 공약을 받, 받고 또 우리 도의원 당선된 사람들이 이런 공약을 받아가지고 정말로 도민들을 위해서 획기적으로 한번 하는 그런 좀 세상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선거가 어, 정말 정책 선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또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유인물로 나눠드렸습니다만은 어, 예비후보 무한 검증 토론 제한과 유해성 관련 어, 논란 관련이라는 그 저의 입장을 유인물로 이렇게 드렸습니다. 어, 다른 의도가 아닙니다. 여기 써있는 그대로입니다. 우리 도민들이 정말 후회하고 땅을 치고 했던 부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도지사 잘못 뽑았다는 생각 얼마나 많이 가져봤습니까? 대통령 잘못 뽑았다는 생각 얼마나 많이 가져봤습니까? 원인이 뭡니까? 원인이. 제대로 후보자에 대한 검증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이 후보자를 제대로 검증해가지고 이 후보자가 과연 어떻게 살아왔는가, 어떻게 살아온가를 보면은 어떻게 살 건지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기 써놓은 것들에 대해 가지고 한번 쭉 읽어보시고, 이거 아니다. 야, 저 박희수 후보가 이거 의도적으로 누구 폄하하고 뭐 한다. 이러면은 저 낙선운동 하셔도 됩니다. 그러지 않고 정말 이 부분은 꼭 필요하고 이래야 정의로운 사회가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이건 여러분들이 도민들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문대림 후보와 관련돼 가지고 마지막 부분만 제가 여러분께 낭독을 하겠습니다. 어, 저는 문대림 예비 후보를 믿습니다. 따라서 문 후보에게 아래의 논란거리에 대한 성실하고 구체적인 답변을 요구합니다. 의혹 해소야말로 투명하고 멋진 경선의 첫 출발점이자 도민들에게 희망의 제주를 안겨드리는 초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논란을 종식시켜줄 것을 기대합니다. 일. 문대림 예비후보가 도의원 시절과 도의회 의장 시절에 사기업 친구가 운영하는 영리회사에 주식을 투자하고 감사를 맡아서 유지했던 것이 공직자로서 바람직한 것이었다고 지금도 생각하는지, 그리고 지방자치법 제삼십육 조 의원의 의무에 대한 견해와 겸직과 관련하여 의무 조항인 의장에게 신고한 사실이 있는지, 두 번째, 감사로 재직하는 동안 그 대가로 수당, 급여 또는 다른 어떤 형태로든 경제적 이득을 제공받았다면 그 명목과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삼. 재산 공개 대상자로서 재산 등록 시 배당금, 채권 등에 대하여 성실한 등록을 하였는지, 사. 재산 공개 대상자 의무사항인 보유주식의 백지신탁 이행 여부 또는 직무와 관련이 없다는 위원회의 판정을 받았는지, 받았다면 그 횟수와 시기는, 이렇게 해서 제가 질문을, 공개적인 질문을 하는 바입니다. 이런 사항들에 대해 가지고 명쾌하고 정말 깨끗한 대답이 나와서 이번 경선이 참 유쾌한 경선이 될 수 있도록 어, 그런 게 저의 바람입니다. 오늘 어, 이 소중한 시간에 이렇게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동안 저 뭡니까 개소식이라든지 그 출정식 같은 거 많이 보셨겠지만 아마 이런 형태는 또 처음이 아닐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저로서도 앞으로 선거 풍토를 정말 이 도민들에게 조금이라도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선거 풍토 만드는데 저 역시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